올해 초 광주 서구의 내부 게시판에 저연차 공무원이 쓴 글이 화제가 됐습니다. 국과장님 제발 그만 좀 해달라. 구시대적인 낡은 관행에 미련을 버려야 한다. 직원들이 순번을 정해 점심 약속이 없는 국과장급 상사에게 밥을 사는 간부 모시는 날을 비판한 겁니다.
급여가 더 적고 낮은 환경에서 일을 하는데 우리는 사비를 모아서 식사를 제공하는데 이건 불합리한 거 아니냐. 그럼 어떻게 혼자 밥을 먹습니까? 라는 답변이었거든요. 저연차 공무원분들의 어떤 불편한 점은 생각지도 않고 본인 불편한 것만 먼저 생각하는 이런 인식이 있다면 당분간은 좀 변화하기 힘들겠다.
최근 정부 조사 결과 한 달 내 간부 모시는 날을 경험한 공무원이 십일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나 오랜 악습이 여전히 남아있는 걸로 확인됐습니다. 금액에 따라 청탁금지법 위반이 될 수 있고 형사처벌도 받을 수 있는 사안입니다.
불합리한 공직에서 공무원들 사이에서 있었던 조금은 수용하기 어려운 그런 문화들은 유연한 조직 문화를 가지려고 하는 노력을 계속적으로 지속할 필요가 있고요.